어?
안녕?
안녕. 어? 열렸다. 가자. 뭐야 이건?
아, 뭐야. 아, 던질까 말까 <laughs> 던질까 말까. 어, 뭐지 이게?
뭐야 이거는? 뭐야 이거?
거기 거기 뭐가 있어?
여기 그냥 뭐냐 이 블럭 같은 걸로 그냥 막혀 있는데?
어, 어떻게 생겼을까? 그 사 곱하기 사지?
사 곱하기 사?
음.
어 잠깐만. 어 맞아.
그러면은 그 사 곱하기 사 중에서 특별한 블럭 위치를 알려줘.
일단은 이게 그 진한 게 있고 하얀 게 있어. 왼쪽 맨 위에 한 개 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칸, 아래쪽에서 두 번째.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.
어, 야, 철, 야, 철 구워봐. 야, 철 구워, 철 구워서, 철 구워. 철 구워서 나한테 줘. 카트를 만들어야 되는구나.
이게 왜 이렇게 느리게 만들었냐? 뭐야 깨지? 야! 어?
어? 다음 거 뭐냐 이게?
어?
어, 버튼 눌러.
어?
아, 다시 눌러봐.
뭐시요?
잠깐만. 아, 하, 눌러봐. 저기 뒤에, 뒤에, 뒤에. 아, 순발력, 순발력.
어, 다시.
어, 뭐야, 닫아버렸.
어 뭐야? 어. 아 뭐야? 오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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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됐다.
어 이건 뭐야?
하나, 둘, 셋.
아니?
오.
자 이제 왼쪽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. 이제 네가 알려줘야 돼.
됐어. 거기, 거기, 거기서 레버, 레버 당겨줘, 레버 당겨줘.
알려.
짠.
오케이. 힘내, 할 수 있어.
허, 깼다. 아.
어, 어.
좋았습니다. 세 번째 게임도 통과하셨습니다.
이곳은 흑요석.
저기요?
네?
흑요석 한 개만 주면 되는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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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됐네.
됐다.
오, 나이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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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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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다행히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. 조금만 안정을 준, 안정으로 안정된 후에 바로 연결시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, 물론 테스트의 부분도 이미 잘 알고 있겠지만 이십 년 접속 시 가상 현실 프로젝트는 기밀사항입니다. 뛰어, 내가 먼저 밟을 거야. 내가 먼저 누를 거야.
내가 먼저 때렸어. 때리는 건 내가 먼저 때렸어.
된 것 같군요. 준비가 되었다면 앞에를 봐. 문제가 생겨서 테스트를 위해 좋겠네 생각하지만 플레이하면서 즐거웠다면 좋겠습니다.
어, 어, 어.
연결을 해제합니다.
연결을 해제합니다. 어.
거지 같은 장치가 에러 씨발 갑자기 명언 타임? <laughs>
어, 어, 끝.
그 엔디 저거 내가 누를 거야. 이
아, 내가 눌렀다, 내가 눌렀다, 내가 눌렀다. 이.
이.